퍼포먼스 뮤직비디오에서 청자켓 청바지를 입은 청청 패션을 보였습니다. 그렇다면 청자켓에는 총 몇 개의 단추가 들려있을까요? 네 개. 잠깐만 기다려봐. 이 사람아, 내가 정답 안 외쳤다고요. 아니 봐봐요. 객관적으로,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도 여기에 답이 없는 일곱 개를 외쳤는데 왜 땡을 하냐고요. 여러분 이게 이해가 돼요? 안 되죠. 봐, 이건 안 돼. 이건 아니야. 이건 왜냐면 아 알았다. 일곱 개. 지금 내가 몇 번이라고 나 이 번, 뭐 다섯 개, 삼 번, 여섯 이걸 했어요. 그냥 아 일곱 개. 이거는 나 혼자 그냥 일 수도 있겠다라고 내가 그냥 혼자 얘기한 건데 왜 갑자기 땡을 외치고 그러세요? 알아 알아 알아. 아니 진짜 알아? 삼도 있고 사도 있어서 그냥 내가 결정할게. 내가